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 자, 일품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페이지 할 거죠? 자, 이십일 페이지. 자, 일품 강의 이십일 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페이지 십육 번 할게요. 자, 십육 번. 자, 문제 봅시다. 자, 항상 힘들지만 화이팅 합시다. 자, 왜 이렇게 크게 하냐면, 음, 그, 강의를 하다 보면요, 제가 이제 힘을 얻고 싶어서 일부러 크게 할 때가 있습니다. 메아리가 쳐서 다시 돌아올까봐. <laughs> 그래서 가끔 크게 해요. <laughs> 이해해 주시고 화이팅! 자, 서로 힘냅시다. 제자님들을 응원합니다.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에이비씨에 대해서 루트 에이제곱 더하기 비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루트 비의 제곱 플러스 일 됐네요. 아, 아니군요. 에이제곱 비의 제곱 에이제곱 플러스 일이네요. 에이제곱 플러스 일이네요. 에이제곱 플러스 일, 일 있고요. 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랍니다. 에이비씨가. 그 루트 이제 비의 제곱 더하기 씨의 제곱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자, 씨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냐? 어떤 삼각형이냐입니다. 어떤 삼각형. 인수분해한 다음에 이런 형태로 나타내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이제 어, 어떤 여기 영으로 막, 어, 예를 들어서 뭐 A 곱하기 B는 영 됐으면 이 둘 중에 하나가 영이니까 뭐 그랬을 때 어떤 게 성립하느냐, 뭐 그거 어떤 이런 형태에서 어떤 성, 삼각형이 어떤, 어떤 삼각형인지 그 이걸 찾아내라는 형태죠. 그런데 일단 문제를 적을 때 처음부터 루트는 적을 필요가 없었죠. 왜냐면 양변을 아마차 제곱해줬을 거니까 우리가 이제 양변을 제곱할 거니까 이렇게 그냥 없애서 적는 게 맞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런데 이제 물론 제가 선생님이 이제 전개를 하긴 할 거지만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에서 항상 선생님이 이제 시동주라는 얘기를 했었죠. 어, 식을 바라보고 동생이 주인공이다. 그러니까 이제 사용된 문자를 조사해야죠. 사용된 문자를 조사해야 됩니다. 딱 봐도 어떤 특별한 공식이 안 보이죠. 우리 사용 좀 이거 이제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형태니까 사용된 문자 A 사용됐고 B 사용됐고 C 사용됐네요. 전개하면 A는 네 제곱이 가장 높은 항이고요. 어, C도 A는 네 제곱, C도 네 제곱이 가장 높은 항이네요. 어, B는 제곱이 가장 높은 항이네요. 그러면 이제 사용된 문자를 바라보고 동생이 주인공이라니까 문자 B가 주인공이겠네요. 자, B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이런 스토리는 기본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자, 앞에서 선생님이 강의했습니다. 이제 만약 이 강의 내용을 모르고 있다면 어, 일품 십팔 페이지, 일품 십팔 페이지 동영상, 왼쪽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거기 이제 시동조에 대해서 강의했으니까. 자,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겠다. 즉 B가 주인공이랍니다. B가 주인공. B가 주인공이니까 일단 뭐 다 전개합시다. 일단은 자, A의 사승. 자, 이게 오래 걸릴 것 같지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A제곱 곱하면 A 사승 플러스 A제곱이고요. B제곱 A제곱이고요. B제곱이고요. 자, B제곱 이제 C의 제곱이고요. B제곱이고요. C의 사승이고요. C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어, 좀 귀찮을 수 있지만 이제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이 어, 연습을 통해 가지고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귀찮긴 해요. 근데 이제 요 정도는 그래도 고등수학에서 어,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거를 이제 B에 대해서 아마 정리해 줄 거니까 이제 선생님은 음, 이 B 있죠, B. 일로, 일로 다 이사시킬게요. 일로 이제 이사시키면, 자, 이거 일로 이사시킬게요. 그러면 A제곱, A제곱, 그리고 여기 C의 제곱, 아, 뭐야. 자, 요거 보고 있는 거예요. B에 대해서 정리할 거니까 이 B제곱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일로 오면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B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거 좀 지워버릴게요. 실수할까봐. 이렇게 지워버리면, 어, 와서 이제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B의 제곱 되겠네요. 그런 다음 나머지 거들은 이제 B가 있는 걸 또 봐야겠죠. 아, 근데 이거, 이거, 아유, 감사하네요. 이거 사라져버리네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A 사승 남고 A제곱 남고 마이너스 C의 사승 남고 마이너스 C의 제곱은 영 이렇게 되네요. 아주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요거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B의 제곱인데 I가 주인공인 느낌이 나와요. 왜 이게 나오냐면 야의 순서를 재배열하면 요런 느낌 나오죠. 요런 느낌 나오죠. 요거를 나중에 다 묶어버릴 수 있어요. 묶어버릴 수. 야에는 어떻게 될 거다? 이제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니까 아, 오케이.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으로 묶을 수 있네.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으로 묶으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 B의 제곱 될 거죠. 그리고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나요?
자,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었으니까 b의 제곱 나와서 b의 제곱 해줬고요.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었으니까 a제곱 플러스 c제곱 나와서 이렇게 해줬고요. 여기 묶었으니까 이제 남아있는 일이 있겠죠. a 곱하기 일인 거니까. 그런데 i는 영이 될 수 없죠. 왜냐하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A, B, C 넓고 i도 영보다 클 거고 i도 영보다 클 거고 i도 영보다 클 거고 일인데 당연히 영이 될 수 없죠. 이 부분은. 그럼 i가 영이어야겠네요. 그러면 A 마이너스 C, A 플러스 C가 영이 될 건데 i도 영이 될 수 없죠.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길이가 A, B, C니까 i가 영이네요. 그러면 A는 C인 이등변 삼각형 되겠습니다. 뭐 코멘트는 그냥 루트가 있을 때 양변을 제곱하고 그리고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되라, 정리해라. 시동주가 되겠습니다. 자, 계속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번. 자, 십육 번 잘하셨습니다. 자, 십칠 번 갑니다. 십칠 번. 자, 십칠 번 갑시다. 십칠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이 나오고 아무도 없지만 강의를 찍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 요즘에 좀 몸이 힘든데요. 그래도 한두 명이라도 보고 있다면, 제자님들이 분명히 예습하는 제자님들 또는 복습하는 제자님들 한두 명이라도 보고 있다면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학년 일 학기 끝나면 일 학년 이 학기, 고등학교 이 학년, 고삼까지 해서 뭐 몇 년이 걸리더라도 뭐 장담은 못하겠죠. 언제 끝낸다고 말은 못하겠습니다만 전 교육과정을 다 올리고 올려볼게요. 그냥 저는 그래요. 그 제가 뭐 뛰어난 사람도 아니고 그냥 내가 포기하지 않는다는 어떤 걸 보여주면 어, 누군가도 포기하지 않을 건 아닌가. 어, 솔직히 이제 수업을, 수업할 때는, 음, 재밌어요. 근데 이제 혼자 찍는 게 저도 이제 저하고와의 싸움인데, 여러분도 집에서 혼자 공부하고 있는데, 저도 뭔가 해야겠죠. 그래야 여러분들한테 공부할 때 공부해라! 이렇게 잔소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름 제 나름의 목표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걸 다 만들어 놨을 놓으면 나중에 이제 미래의 제 제자들도 선생님이 노력하는 사람이란 걸 어, 그래도 인정해주진 않을까. 인정까지 못 받더라도 그래도 노력하는 사람일지 모른다 이렇게 생각해주진 않을까 하는 그런 욕심도 있습니다. 자, 십칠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번을 봤더니 에이 삼승, 에이 삼승 플러스 B의 삼승 플러스 C의 삼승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마이너스 에이비, A 플러스 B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비씨, B 플러스 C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씨에이, C 플러스 A라고 주어져 있네요. 아예 인수분해 하래요. 우리가 뭐 인수분해 할 때 앞서도 얘기했지만 어떤 많은 기술들이 있지만 그 기술보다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에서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겠다는 걸 우리가 기본 틀로 하려고 약속을 했죠. 그러면 일단 사용된 문자를 볼게요. 사용된 문자는 A, B, C인데 A가 이제 최고차항이 세제곱이고요. B도 세제곱, C도 세제곱이에요. 그러면 동생, A도 동생이 될 수 있고 B도 동생이 있고 C도 동생이 될 수 있는데 어떤 것으로 풀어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랬을 때 문자 A로 해주자. A로 안 되는 경우가 없을 겁니다. 만약에 A가 안 된다면 B로 하면 되겠지만 일단 우리가 A로 해주, 해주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일단 그러면 자기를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야 될 건데 이제 볼게요. 어, 이제 A의 A를 또 이제 조금만 이제 예쁘게 적어주면 밑에 하나 적고 들어갈게요. 자, A 삼승, 자, 는 플러스 B의 삼승 플러스 C의 삼승 마이너스 A제곱 B 마이너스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B제곱 C 플러스 비씨의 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마이너스 씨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요게 참 괜찮은 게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그리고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이런 식으로 이제 형태가 좀 쉽게 돼 있네요. A가 아닌 녀석들은 전부 다 이제 상수항 취급할 거죠. 그럼 일단 A 삼승은 일단 대장님이시고요. 지우면 될 거고 A 제곱 있는 녀석을 볼게요. A 제곱 여기 있네요. 그리고 여기 또 A 제곱이 계시네요. 그러면 이제 A 제곱으로 묶어주면 어, 마이너스 A 제곱으로 묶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A 제곱 B 플러스 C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A 제곱으로 이렇게 묶을게요. 그러면 여기 B 플러스 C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야이도 일단 집에 가시고 야이도 일단 집에 가시면 되겠네요. 이제 A가 있는 녀석을 찾아야 될 건데 A는 일단 야이님하고 야이님이 계시네요. 그러면 또 이것도 마이너스 A로 묶어줘야겠네요. 마이너스 A로 묶으면 어, 마이너스 A로 묶으면 이제 B제곱 플러스 어, C의 제곱 형태가 나오네요. 인수분해가 이제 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해봅시다. B의 삼승 플러스 C의 삼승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오케이. B제곱 C, 비씨의 제곱이네요. 야이를 전부 다 상수 취급해서 뒤에 적어줬어요. 약간 냄새 나오는데요? 냄새가 좀 나옵니다. 왜 냄새가 나오냐면, 음, 잠깐 A 삼승 이거 약간 이렇게 예쁘게 일단 예쁘까지는 아닌데 일단 야이는 어, A제곱은 일단 놔둘 건데 지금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야이가 지금 어떤 이제 어, 인수, 자 보세요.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있고 야이가 지금 상수잖아요. A만 문자로 보면 어, 물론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어떻게 인수분해 될 거냐면 이렇게 일단 아, 요렇게 인수분해하는 것도 괜찮은데 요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요게 요렇게 묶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냥 B제곱으로 묶는 게 더 예뻐 보여요. B 플러스 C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묶으면 어, C의 제곱으로 묶으면 역시 B 플러스 C 이렇게 되겠네요. B 플러스 C로 묶으면 어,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야이 뒤에, 야이 뒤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이제 B 플러스 C, 이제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예쁘겠네요. 그런데 야이부터 해도 상관없어요. 왜 그러냐면 야이도 B 플러스 C, B의 제곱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배웠으니까 이렇게 이제 될 거죠. 그리고 뒤에 있는 걸 또 비씨로 묶으면 B 플러스 C 될 거니까 다시 B 플러스 C로 묶어주면 야이하고 A만 적어주면 이제 없어져 버리잖아요. B제곱 마이너스 비씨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비씨에서 없어져 버리니까 똑같죠. 근데 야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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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 야이하고 야이 묶어도 되고, 근데 난 야이가 더 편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뭐 똑같죠. 자, 이 상태까지 이제 왔어요. 저는 뭐 할 거냐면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이쁘게 했을 뿐이에요. 제가 수학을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고 교육과정에 그렇게 적어져 있는 대로 했어요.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놓고 상수항을 이쁘게 정리해줬을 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또 냄새가 좀 나와야 돼요. 어떤 냄새가 나와야 되냐면 지금 음, 야이하고 야이도 뭔가 묶을 수 있죠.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위에 거 좀 지워도 될까요? 자, 위에 건 이제 좀 지울게요. 위에 건. 위에 거 좀 지웁시다. 자, 위에 거를 좀 지우면 위에 거를 좀 지우면 이 부분이 어떻게 예쁘냐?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으로 묶어버릴게요. 그러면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A가 남죠? 그럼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남을 거고요. 여기 어떻게 나? B 플러스 C 이렇게 남겠네요. 그리고 이제 앞에 뭐가 있나요? 앞에는 이제 B 플러스 C A 제곱인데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앞에 또 누가 있었죠? A 세제곱 이렇게 있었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자, 이제 또 뭔가 똑같은 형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야이하고 야이를 해줬는데, 아, 항이 네 개네요. 아, 출제자가 어떻게 봤냐면, 어, 이거야. 항을 하나, A 삼승을 하나, A제곱 항을 둘, 야이를 셋, 야이를 네로 본다. 야이들이 인수분해하고, 야이들이 또 인수분해하는 식으로 해서, 야이하고 야이하고 인수분해하는 식으로 주어졌네요. 그러면, 자, 야이는 또 이제 A제곱으로 묶어버릴게요. A. 그러니까 이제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다음 두 개 두 개 묶어버렸네요.
A제곱으로 묶으면 여기 A 남을 거고 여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이렇게 남겠죠. 그리고 뒤에 있는 이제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여기 이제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남겠습니다. 다시 이걸 좀 지울게요. 미 죄송해요. 선생님 학원에 좀, 우리 학원의 단점은 칠판이 좀 작은 거. 아니, 제가 글씨를 잘 못 적어서 그래요. 자, 어쨌든 화이팅! 그런데 똑같은 게 없는 것 같은데 없지 않습니다. 왜 없지 않냐면 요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형태가 여기 있죠. 마이너스로 빼버릴게요. 마이너스를 빼버리면 여기 부호가 다 바뀌죠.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바뀌죠. 마이너스를 빼서 묶었어요. 그러면 이제 y로 묶어줄 수 있죠. 그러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될 거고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은 이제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네요. 자, 문제가 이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어, 인수인 것을 물어봤어요. 그럼 요거나 요거를 찾아야겠네요. 음, 자, 이 번에 있네요. 이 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요거를 인수로 적으셨네요. 자, 이 번 이렇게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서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뭐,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뭐 더 길게 뭐, 뭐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자, 십팔 번 갑시다. 십팔 번. 자, 십팔 번. 자, 선생님이요, 이 쉬는 시간에 촬영할 때 삼십 분이 넘어가면 이제, 어, 이제 선생님이 또 편집까지 이제 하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잠깐 몇 분 남았는지 볼게요. 자, 십, 자, 십육 분 찍었는데 이제 십팔 번까지는 좀 풀어도 될 것 같거든요. 자, 다음은 다항식. 다음은 다항식 이 엑스의 제곱. 다음은 다항식 십팔 번. 이십일 페이지 십팔 번. 이, 자, 위에 적을게요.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칠 엑스 와이 제트 이렇게 적어져 있네요. 그리고 플러스 육 와이 제곱 제트 제곱 이렇게 적어져 있어요. 어, 그리고 오 엑스 플러스 칠 와이 제트 마이너스 삼이라고 적어져 있는데 y를 인수분해하는 과정이에요. 어, 그런데 원래 이것도 인수분해할 때 낮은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끝나요. 낮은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끝나는데 무슨 말이냐? 어, x도 제곱이고 y도 제곱이고 z도 제곱이니까 뭐 x를 주인공으로 해가지고 내림차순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장을 이끌어가면 인수분해가 돼요. 그런데 어, 출제자는 이 문제, 십팔 번 문제가 조금 어, 색다르게 인수분해를 했네요. 색다르게. 어떻게 이제 인수분해 했냐면, 어, 좀 재미있게 인수분해 하셨습니다. 음, 어떻게 인수분해 하셨냐면요. 지금, 네, 이분이 지금, 어, 이 와이제트, 와이제트, 이런 똑같은 이 와이제트가 있으니까, 여러분 이 출제자는 와이제트를 일단 y로 보고 인수분해하고, 와이제트를 y로 보고 인수분해한 다음에, 나중에 끝난 다음, 인수분해가 끝난 다음에 y 자리에 다시 와이제트로 환원시키는 이제 이런 선택을 하셨나봐요. 그러니까 와이제트를 y로 치환하고 마지막에 y를 와이제트로 돌려놓는 이런 방법을 쓰셨네요. 무슨 얘기냐면 출제자가 y를 이엑스의 제곱인데 와이제트를 일단 y로 봤어요. 와이제트가 반복되니까 그래서 칠와이로 y로 바꿨고요. y를 육, 와이제트가 y니까 y를 와이제트의 제곱이니까 y를 y의 제곱 이렇게 보셨어요. 그래서 y를 육 와이의 제곱 이렇게 했어요. 아, 그런데 와이제트를 y로 봤는데 x가 있네요. 칠 엑스와이 이렇게 돼 있겠네요. 그리고 y를 이제 오 엑스 플러스 칠 와이 마이너스 사 일단 식을 이렇게 봐서 y로 일단 시작을 하시네요. y로. 네, y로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에 y를 인수분해 할 거니까 사용된 문자를 봤는데 z가 없어져 버렸죠. 그러니까 이제 z를 없애버려서 좋다 이거. z를 없애버렸다. z를 없애버려서 좀 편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z를 없애버리니까 이 어, 치환하기가 좀 편해서 x도 제곱이고 y도 제곱이니까 이 상태에서 y를, y를 이렇게 보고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나가네요. 그러면 이엑스의 제곱 될 거고 x에 있는 y, y에서 칠 와이 플러스 오 엑스 이렇게 되고요. 육 와이 제곱 플러스 칠 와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겠네요. 첫 번째 이제 문자 z를 죽여버리고 어, 치환을 통해서 문자 z를 죽여, 죽여버렸어요. 요거 우리 밑에 적으면 칠판이 좀 적으니까 작으니까 요거 좀 인수분해 하고 들어갈까요? 이렇게 해서 이 와이 삼 와이 하고요. 음, 삼, 일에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 할게요. 구 와이 마이너스 칠 맞네요. 이 와이 플러스 삼, 삼 와이 마이너스 일로 바꿀게요. y를 선생님이 이 와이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 할게요. 밑에 적어줄게요. 삼, 이렇게 하니까 또 여러분들 힘들겠다. 자, 저도 힘들고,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이거 인수분해 봅시다 그냥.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 적을게요. 밑에 적는 게 낫겠어요. 이 와이 플러스 삼, 삼 와이 마이너스 일 이게 더 예쁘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 x, 이 엑스 할 건데 칠 와이가 나와야 될 거죠? 여기가 플러스니까 여기 가로쳐서 볼게요. 플러스니까 여기 뿔뿔 돼야겠죠? 순서가 맞는지 볼까요? 이를 곱해보면 어, 어, 사 와이 플러스 육, 사 와이 플러스 육이 될 거고, 그리고 대각선 곱합하면 사 와이 플러스 육이 나오는 거고, 사 와이 플러스 육 엑스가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어, 삼 와이 마이너스 일 엑스가 나오니까 y하고 y를 더하면 칠 와이 플러스 오. 어, 맞네요, 맞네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이거죠? 그럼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 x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삼이고요. 어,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네요. 그런데 거기 문제를 보니까 음, y가 가래요, 가. 여기 가라고 표현됐어요. 가에 들어갈 말. 가는 이제 자, 어디를 갑니까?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자, 여기를 나래요, 나. 이렇게 돼. 나는 이제 이, 아, 삼 와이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 삼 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수분해 해놓고, 자, 이 출제자가 이제 뭐라고 주어졌냐면, 어, 결론을 냈어요. 이므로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결론을 이제 원래 식을 적어줬죠. 원래 y식을 적어줬어요. 원래 y식. 그러니까 이 엑스의 제곱, 원래 우리가 칠 엑스 와이 제트 플러스 육 와이 제트 제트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칠 와이 제트 마이너스 삼에 대한 인수분해는 a에 대한 인수분해 y, y를 누구, 원래 y가 뭐죠? 와이제트니까 x 플러스 이 와이 제트 플러스 삼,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제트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원래의 식을 적어놓고, 이므로 원래의 식을 적어놓고 원래의 식, 이 y식을 적어놓은 이유는 이제 다시 y를 와이제트로, y를 이제 와이제트로 다시 바꿔주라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 출제자가 다 부분, 다 y를 다래요, 다. 다. 그럼 다는 어떻게 되냐면 다는 이 와이 제트 플러스 삼이 되겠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것도 치환이죠. 코멘트 달면 와이제트를 y로 봐라. 와이제트를 y로 봐서 이제 낮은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다시 y를 와이제트로 환원시켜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뭘 구하라고 했냐면 이 에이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씨라고 했어요. 아, 가를 A라고 봤어요. 가를 A라고 보고 A를 B로 보고 A를 C로 봤는데 이 에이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C를 구하래요. 이 에이는 A를 두 배 한 거니까 사 와이 플러스 육이 될 거고요. Y를 세 배 하면 구 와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C는 이 와이 제트 마이너스 삼이죠. 그런데 이제 어, 어, 마이너스 C로 할게요. 그래야 다 더해버리기 편하니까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이 와이 제트 플러스 삼이죠. 야, 이걸 다 더해버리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더해버리면, 음, 더해버리면 어, 더해버리면 어, 사 엑스 플러스 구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 제트 플러스 육이네요. 와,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나요, 답이? 와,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요? 뭐를 잘못했나요? 볼까요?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가는 이 와이 플러스 사, 이 에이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씨가 맞나요? 이 에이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c. 이 에이는 어, 사 와이 플러스 육, 삼 비는 어, 구 와이 마이너스 삼, 어, 마이너스 씨는 마이너스 이 와이 제트 마이너스 삼, 어, 마이너스 삼이네요. 마이너스 삼. 이게 마이너스 삼이네요. 마이너스 삼 되니까, 음, 어허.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이제, 어, 어, 다가 이 와이 제트 플러스 삼 맞네? 십삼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 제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y하고 y 더하는 거잖아요. <laughs> 미안해요. 십삼 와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 와이 제트 맞네요. y하고 y하고 더, 더, 더하게 되면 없어져 버리죠. 없어져 버리니까 십삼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 제트가 맞네요. 자, 죄송합니다. 단순 계산 좀 잘못해가지고 어, 조금 이제 마무리가 좋지 않, 않았던 거 사과드릴게요. 하지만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원래 이런 것도 뭐 잘못 찍은 게 있으면 잘 편집해서 다시 올려드려야 되는데, 어, 선생님이 그러기에는 조금, 어, 조금 부족함이 있고요. 그냥 바로바로 틀리더라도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수학적으로 틀리지 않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노력하는 제자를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